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 그들은 이 말을 듣고 격분해서 스데반에게 이를 갈았다. 모함과 거짓 증인들에 의해 공의에 끌려온 스데반은 그들을 향해 설교를 합니다. 당신들은 언제나 성령을 거역하고 있다. 당신네 조상들이 한 그대로 당신들도 하고 있다. 당신들은 율법을 받기만 하고 지키지는 않았다. 이 말을 들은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격분해서 스데반에게 이를 갈고 그리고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기까지 합니다. 사실을 말하였음에도 그들은 그것을 듣고 회개한 것이 아니라 격분하고 이를 갈고 사람을 죽이는 죄를 짓게 됩니다. 분노는 결국 죄를 짓고 더 큰 죄를 부르게 되는 것을 봅니다. 제 삶을 보면서 격분한 이들과 무엇이 다를까 생각을 해봅니다. 참 많이 분노했습니다. 배우자를 향해, 자식을 향해. 가정에서 시작된 이 분노는 가정의 울타리를 넘어 공동체 안에서도 참지 못하고 분노했습니다. 방클 목사님을 통해서 이 분노는 인정받지 못한 데에 대한 상처에 대한 그 결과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정받지 못함은 결국 분노로 이어지고 더 큰 죄악을 낳았습니다. 나의 분노로 말미암아 배우자가, 자식들이 상처를 입고 그리고 또한 그들도 분노하는 악순환의 고리로 연결되어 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인정받지 못했던, 사랑받지 못했던 그 상처가 분노로 연결되었던 것입니다. 주님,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않고 주님께서 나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또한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인정받지 못했던 그 순간에도 주님께서 나를 보고 계셨고 또한 이런 죄악 중에 있었던 죄덩어리였던 나를 다시 부르셔서 치유하여 주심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만나게 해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잊을 수 없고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섭니다. 이 모습 이대로를 주님께서는 인정하여 주셨고 받아주셨고 아무도 나를 인정하여 주지 않을 때 내가 너를 보고 있었다. 방클 목사님의 영분별을 통해서 알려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루를 살면서 또 분노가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허용하지 않기를 힘쓰겠습니다. 한 가지씩 빼내겠습니다. 멈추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고 계신다는 그 확신으로 말미암아 이 일들을 행하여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실 주님, 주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